성경이 말한다 질문과 대답 시리즈 제십오 회입니다. 고 이병철 삼성그룹 회장이 임종 전에 남긴 신과 신앙에 관한 스물네 가지 질문에 대해서 답을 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열세 번째 질문으로 종교의 목적은 모두 착하게 사는 것인데 왜 천주교만 제일이고 다른 종교는 이단시 하나? 라는 질문에 대해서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신앙의 목적이 착하고 올바르게 살도록 교육하고 마음을 다스리도록 하는 데 있다고 생각하는데, 물론 맞는 말이긴 합니다만 참 신앙의 목적은 사람이 이보다 비교할 수 없이 더 높고 고상하게 변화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닮아야 한다는 최고의 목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오랫동안 인격을 도야하는 일에 정진한 분들 중에는 종교의 가르침을 통한 교육과 자기 수양에 의해 훌륭한 인격을 갖춘 분들이 있습니다만, 그러나 완전하신 하나님의 성품에 비하면 사람은 자신들이 아직도 너무 추하고 흠투성이라는 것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외적으로 나타나는 것보다 마음속에 숨은 동기까지 보시는 하나님의 눈 앞에 모든 것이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 선하고 완전하게 되려는 노력은 사실 불가능합니다. 평생을 힘쓰고 고행과 수행을 한 사람들도 한결같이 자신이 악하고 죄인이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완전하게 되고 흠 없는 인격을 갖추기 위해 종교가 제시하는 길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길의 차이가 참 종교와 거짓 종교, 신본주의와 인본주의, 계시 종교와 자연 종교, 믿는 자에게 입혀주시는 믿음의 의와 스스로 도를 닦으라는 행위주의로 확연하게 갈려지고 나뉘어집니다.
완전히 대립되는 것입니다. 이 차이는 성경의 전편을 통해 흐르는 사상적, 교리적 분수령이 됩니다. 결국에는 승리자가 되느냐 패배자가 되느냐의 운명이 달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그러면 성경이 말씀하는 참된 길에 득도하는 길에 이르는 길을 우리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욥기 십사 장 사 절, 누가 깨끗한 것을 더러운 것 가운데서 낼 수 있으리까? 하나도 없나이다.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 말. 잠언 이십 장 구 절, 내가 내 마음을 정하게 하였다. 내 죄를 깨끗하게 하였다 할 자가 누구뇨? 인류의 시조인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 이처럼 사람의 본성이 악으로 기울어져 버렸기 때문에 인간 스스로는 아무리 노력해도 마음을 완벽하게 통제하거나 생각과 동기까지 의로운 방향으로 전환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전혀 불가능합니다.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시지푸스의 신화에서 제우스 신의 노여움을 산 시지푸스는 유리산 꼭대기에 바위를 굴려 올리면 그가 지은 죄의 사면을 받기로 되어 있으나 그는 올라가다 미끄러지기를 계속하는데 영원히 끝없는 실패의 반복을 하고 있다는 그 신화와 오늘날 우리 인간들이 스스로 올라가려는 높은 꼭대기와 똑같은 것입니다. 만일 사람이 개과천선하여 착한 사람이 되기로 한다면 먼저 그가 지금까지 지은 죄의 용서를 받아야 합니다. 불교에서 가르치는 바대로 착한 일을 할 때마다, 곧 적선을 할 때마다 악한 업보를 씻는다면 모든 사람은 씻기는 죄보다 쌓여가는 죄의 무더기가 더 많다는 것을 인정하고 실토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뿐 아니라 아무리 노력해도 언행은 혹 개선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본성까지 변화되는 것은 불가능한 미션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은 오직 십자가를 붙드는 것만이 구원의 길이요 생명의 길이라고 제시합니다. 첫째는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으로 그분을 믿고 회개하는 모든 사람의 죄가 무조건 사면을 받는다는 진리, 곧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진리입니다.
이것은 인류에게 대사면령을 선포하시는 최대의 복음입니다. 둘째는 새로운 사람으로 살아갈 은혜와 힘을 받아 의롭게 변화되는 것입니다. 자기 스스로의 노력이 아니라 그 마음속에 들어오시는 성령의 능력으로 새로운 본성과 새 마음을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이런 변화 역시 오직 믿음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비록 아직 육신이 연약하여 자주 넘어질지라도 붙들어 일으켜 주시는 하늘의 능력을 붙잡고 일어설 것입니다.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셋째는 인생을 신앙 안에서 살아가지만 여전히 흠도 많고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 아직 이 세상은 마귀의 유혹도 있고 사람들과 부딪히며 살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끝까지 믿음을 붙잡고 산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에서 모든 죄와 남아있는 본성과 상처까지 깨끗하게 지워주는 선고가 내려지면 완전한 인격을 갖추고 천사들과 같은 영광의 몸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이 세 가지 단계를 올바르게 제시하는 복음을 제대로 가르치는 교회가 참 기독교입니다. 기독교 안에서도 이런 교회를 찾으셔야 합니다. 이것이 성경이 가르치는 마지막 남은 교회, 다 곁길로 가고 정로에서 이탈하여 거짓 종교로 변질하는 시대에 성경 진리의 원칙과 순수성을 보존하는 참 교회의 특징입니다. 잠언 십사 장 십이 절 어떤 길은 사람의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질문하신 분이 좋은 의도에서 하신 질문이지만 너도 옳고 나도 옳고 모두가 다 옳다는 그런 생각은 성경이 말하는 정로가 아닙니다. 이렇게 너그럽고 넓은 포용력을 강조하다 보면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이 아니라 모조품 신앙, 거짓 종교까지 다 수용하는 치명적 잘못을 범하게 됩니다. 이런 주장을 종교다원주의라고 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니라. 나만 옳다가 아니라 오직 성경이 제시하는 길로 가야 합니다. 옳다 인정함을 사람이 아닌 하나님께 받아야 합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이 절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 믿음을 지키는 것, 이것이 참교회의 특징과 올바른 정체성입니다. 이 진리의 길로 우리 모든 분들이 가게 되시기를 기원합니다.